그리고 털이 껴서 아프다는 분도 계시고 뭐 다
그다음에 여기 한국인의 특수성 얘기를 해놓은 거는 이거는 좀
특수성이 어떤 특수성이 있다고 생각하시는 건지?
기분이 좀 나쁠 수도 있는 얘기인데,
네.
그다음에 여기 한국인의 특수성 얘기를 해놓은 거는 이거는 좀
특수성이 어떤 특수성이 있다고 생각하시는 건지?
기분이 좀 나쁠 수도 있는 얘기인데, 한 그 우리나라 사람들의 발기가 안 됐을 때 음경 크기가 큰 편이 아니에요.
네. 음.
그래서 그 발기가 되고 나면은 문제가 없지만 평상시에 이 서양 사람들에 비해서 서양 사람들은 그냥 평상시에 발기 안 된 상태에서 귀두가 한 칠십, 팔십 퍼센트가 노출되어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.
음. 네. 음, 음, 네네.
평상시에. 그죠? 한국 사람도 물론 있죠.
네.
근데 그런 비율이 상대적으로 적어요.
아,
그래서 사실 이번 설 연휴 동안에 포경 수술을 꽤 많이 했어요.
오.
군인분도 오셔서 했고 한 스무 명 정도를 했거든요.
네. 와.
저희는 이제 연휴 때 쭉 열려 있으니까요.
네.
근데 한 삼, 사 일 동안이요. 근데 그런 분들 중에 이제 성인이 돼서 오신 분들이 많았어요. 물론 애들도 있었지만 대부분 덮여 있어요.
그렇죠. 네네.
덮여 있고 뭐가 껴요.
음.
끼고 피부 트러블이 생겨요.
그렇죠. 염증 생깁니다.
근데 이게 피부 트러블이 잘 생기는데 이게 꼭 성병이라는 게 아니에요. 성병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죠. 찝찝한 거예요.
음.
우리가 얼굴에 뭐가 자꾸 각질이 벗겨지고 뭔가 뾰루지가 나고, 근데 그런 게 여기 계속 생긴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근데 이게 애매한 거죠. 계속 검사를 하고 뭐 약을 쓰자니 그렇고, 귀두 포피염이 여러 가지 양상으로 나타날 수가 있거든요.
그렇죠.
고름이 나올 수도 있는 거고요.
음.
최근에 한 십 년 전부터 포경수술 시행 건수가 많이 줄었어요, 한국에서. 그래서 나타난 결과가 성인 포경이 아주 많아졌어요.
음.
옛날에는 뭐 초등학교, 중학교, 심지어는 뭐 옛날에는 뭐 신생아 때도 많이 했었죠. 근데 요즘은 신생아 때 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. 그때 이제 한참 안 했던 친구들이 이십 대가 돼서 자기들이 찾아옵니다.
음.
대개는 군대 가기 전에 하거나 결혼 전에 본인이 경험을 해보니까 뭔가 애로사항이 있는 거죠.
음.
그래서 성인 돼서 하시는 분들이 요즘은 저희 병원 더 많아요.
아직 아기 때 귀두가 충분히 노출되지 않은 상황에서 까면서 수술하면 조금 더 아파하는 것 같은데, 성인분들은 이미 다 뭐 가성 포경이든 뭐 자, 뭐 자연 포경 할 필요 없으니까요.
음. 음.
그런 경우가 많아서 통증도 그렇게 많이 느끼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.
심지어는 오십, 육십 대에도 해요. 왜냐하면은 연세가 드시면 나중에 이게 좀 성기가 좀 자, 작아지고 위축되면서 포피가 더 남거든요.
그렇죠.
더 뭐가 더 껴요.
그리고 털이 껴서 아프다는 분도 계시고 뭐 다양한 이유는 있습니다.
음. 뭐, 뭐라고요?
음. 아, 그러니까 그 사이로, 예, 음, 음모가, 음모가 껴서 자꾸 땡기는 거죠.
<laughs> 어, 그럴 수 있죠. 어. 음모가 낄 수 있죠. 네. 그런 경우 많아요.
네.
나중에 포피가 나오면은 자꾸 음모가 껴 들어가서 아프고 염증 생기고 상처나고 그런 거 있죠.
음, 네네네. 네.
어릴 때 포경 수술했는데 봉합 부위에 자꾸 피지가 생긴다.
영구적으로 없앨 수 있습니다. 그게 어떤 부분이냐면은 그 개인의 그런 살성도 중요하고, 아니면은 실밥이 보통 녹는 걸 많이 쓰는데 어떠한 이유로 좀 녹는데 오래 걸린 경우에 거기에 조그마한 동굴 같은 게 만들어져 있는 경우가 있어요. 안으로 피부가 자라들어서 공간이 있는 거죠.
음.
그러다 보니까 자꾸 거기에 그 각질 같은 게 끼고 해서 시간이 지나면은 뭐 좀 까맣거나 아니면 약간 살색이라도 뭐가 안에 이렇게 들어찹니다. 그래서 이렇게 쭉 짜내면은 이렇게 쭉 나오는 그런 거 있는 경우 많이 있는데, 저는 그런 거 같은 경우 원하시면 레이저로 이렇게 그 캐널, 그 동굴이 만들어져 있는 부분을 타다다다닥 잘라서 그냥 이걸 노출시켜 버립니다.
음.
그러면은 뭐 그런 건 괜찮아집니다.